첫 번째 매치 바로 만나보시죠.
일단 좀 특이한 상황은 어제는 좀 BF 쪽에 욕심내는 선수들이 좀 많았었거든요. 일단은 장갑과 곡궁 쪽에 몰리는 모습도 있었고요. 대부분 선수들이 레벨업을 잘 누르지 않고 있죠.
4싸움꾼인 척하는 3싸움꾼을 만났습니다.
와, 누누의 스택을 빼앗아왔죠.
네. 자, 그리고 우디르에게 장갑을 하나 또 넣어줬습니다.
조금 전에 딱 견적을 봤던 것 같은데 케넨이 좋은 타이밍에 한번 긁어줬고 누누가 네, 데미지가 부족하죠.
와, 이거는 참 배치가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냥 당연히 뭐 이성이 앞에 서는 그 상황이었다라면은, 그러니까 우디르는 그 처음부터 이 보호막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점막 매치를 많이 하는 편이었었거든요.
네네.
근데 그랬다면은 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와, 뭔가 이 분위기 자체가 너무 다른 것 같아요.
아니!
<laughs>
이거 스타트 끄는 것 같은데요. 이 타이밍에 녹턴 이성 붙이는 것도 붙이는 건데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번까지 준비가 돼 있어서
자, 그림자 라위를 만든 두니주니어 선수와 만났는데 바루스에 잘 붙었습니다. 자, 그런데 스턴 한번 허용하게 되면서 딜 로스가 좀 있었고요. 아, 녹턴이 살아나서 피흡까지 해줬고 뒷라인을 다 잘라줍니다.
일단 루난까지 만들어주면서 앞에 있는 아트록스를 활용해주는 모습이긴 한데 뭐 아직까지는 약간 녹턴에 취약하긴 했었거든요. 결국에는 이렇게 아이템 투자를 했던 게 건물좋게 이어서 루난까지!
오? 이야, 연승이 끊깁니다. 두니주니 승리. 7렙 reroll 했는데 사용사냥꾼을 만들진 못했습니다. 자, 그리고 만난 상대는 쌍엽 선수고요.
이거 쌍엽 선수 아이템이 빨리 좀 만들어줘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쇼진 하나는 들고 있어야 될 것 같고 그래도 4괴생?
아, 쌍엽 선수도 지금은 reroll을 꽤 많이 돌렸나 본데요.
네.
예,
석호병은 유지를 하고
자, 두니주니 선수와 만났습니다. 두니주니 현재 체력 44로 중위권이고요.
바루스는 복원 하나 남았습니다.
자, 드레이븐이 버텨줄 수 있나요?
단일 타겟에서는 확실히 세고 지금 바루스 쪽에도 뭐 복원이 들어가 있는.
어허!
아, 이 딜러들을 찾기 위해서 이 골드를 대량으로 사용을 했는데 잭스도 잭스지만 지금 하나 빼고 전부 이성이 됐다라는 사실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우쭐리 우중과 만납니다.
자, 둘의 스펙 차이가 좀 나죠. 일단은 잭스 쪽에 바로 타겟이 돼서 타격이 들어가는 상황이 아니면 이 싸움에서 이기기가 쉽지가 않아요.
자, 노틸러스의 스킬을 맞았지만 아, 드레이븐도 케넨의 스킬에 맞으면서 CC기에 걸렸었습니다.
그래도 판테온이 궁을 일단 스킬을 못 썼어요. 아, 그리고 저는 지금 봉달 선수가 녹턴 삼성작을 포기했죠.
네.
아니면은 볼 수도 있겠지만, 오, 이러면은 그냥 봐도 될 것 같은데요?
오, 렙업하면 6만. 네, 유감입니다. 리신.
아, 이거 짬뽕이에요. 지금 리신의 빛의 인도자도 들어가 있고
아,
예.
빛과 어둠.
니달리 때문에 이건 많이 꼬인 것 같아요.
네, 아, 야스오!
야스오라도. 야스오 어디 갔습니까?
응답하라, 야스오!
야스오! 야스오, 야속합니다. 야스오. 아,
어차피 또 야스오와 저 니달리는 좀 어울리지 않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좀 reroll을 돌리는 과정 중에 니달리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또 저 아이템을 소화하기에는 니달리가 적격이라고 판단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판테온이 안 나오고 있잖아요.
네, 엠돈과 만납니다. 근데 그 엠돈도 판테온이 결국에 안 붙었어요.
자, 그렇죠. 쓰는 쪽이 많기 때문에 자, 일단은 잭스, 오, 이거 정리돼요.
오, 야수가 잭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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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잭스 정리됐어요.
잭스 정리돼요. 잭스 정리돼요. 아!
그리고 그 니달리가 버텨서 엠돈을 두드렸습니다.
우줄 아웃됐어요.
우쭐리 우중 파리 마무리. 일단 상위권에 있는 선수들은 이제 체력이 많기 때문에 먼저 갈 수 있는 하위권 선수들 위주로 좀 저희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오, 지보배 선수는 벨코즈.
자, 그림자라 위에 그림자 데캡이거든요.
티모 스킬 제대로 들어갔어요.
오, 네.
예, 야스오 이거 큰 힘 발휘 하기 힘들거든요.
아, 가겠네요.
와.
다우니 선수.
아니, 게다가 들고 있는 템이 그림자 모렐로예요.
아하. 두니준이도 위험해요.
오.
자, 다우니 7위 마무리, 두니준이 체력 7.
아, 다철갑인데 이 싸움도 잭스가 앞라인을 빨리 뚫어내지 못하면 결국에는 정리가 되거든요.
AP 만났습니다. 그렇죠.
자, 두 번째 턴이 돌리면
자, 피바라기는 이때 필요한 겁니다. 벨코즈 같은 그런 틱 데미지를 상대로 버티는 용으로.
자, 버텨요. 두 턴까지
안 돼요, 안 돼요.
자, 피바라기!
버텼는데 모렐로가 터져요.
이게 와, 이 티모의 궁이 잭스의 그냥 유도탄으로 꽂히고 있습니다.
엠돈 마무리 됐습니다.
네. 그리고 두리두리 이 판테온에게 모든 걸 걸어라!
두니준이도 가겠는데요. 두니준이. 이거 한 턴만, 이거 방패 한 번 더 줄 수 있다면 너에게 닿기를 자이라.
한 번만 주세요!
자!
자, 쌍엽의 상대 봉달 선수입니다. 녹턴이 파고들려고 하고 있어요.
자, 들어와서 바로
자이라 어디까지
오, 자이라!
자이라 들어갔어요.
올라가죠? 자, 그래도 킨드가 살릴 수 있는 각이.
자이라가!
아!
아하!
괴생 그리고 멀리 떠났고요.
네. 자, 그리고 누누의 먹방도 중요합니다.
루루루루루루. 자, 루루 루루 루루.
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루루.
자, 망령 아직 남아있어. 망령도 남아있어.
아하!
괴생은 역시 괴생이 잡아먹는 거죠.
네.
풀템 비에고의 활약이 지금은 중요합니다.
와, 배치 이거 카운터 제대로 했죠.
네.
자, 그런데 루단!
자, 그런데 루단!
자, 뒤통수. 자, 드레이브 등.
자!
드레이븐 딜로스, 드레이븐 딜로스!
그런데 정리가 돼요.
버티나요?
정리가 돼요.
오, 계속 버티고 있어요.
드리블 쪽으로, 드리블 쪽으로.
망령 빠졌고, 아, 정리됐어요.
아!
봉달 이렇게 마무리되는군요. 4위 마무리. 자, 쌍엽 뚜두 만납니다. 쇼쇼 대 라이즈 이성.
이거 네, 라이즈 템이 잘 들어가 있긴 한데 계속 스턴이에요, 계속.
자, 비에고 아무것도 못하고 왔고요.
자, 볼베 스킬 들어갔죠. 네.
아, 이거 열렸는데 안쪽이 열렸어요.
망령 가랭이에요.
예.
드레이브 잡히면 아, 두두 또 3등인가요?
아, 드레이븐 가겠는데요. 뚜또삼. 자, 이번에도 자이라 방향 됐나요? 자이라 방향 잘 저격한 쌍엽 선수입니다.
예, 볼베 한 방에 터지는데요.
자, 신비 넣었어요.
네.
자, 버틸 수 있나 모르겠습니다. 예, 덧밭으로 한번 버티긴 했는데.
자, 이거 신비 네, 30밀 넣었기 때문에 달라요.
예, 괴수 안쪽까지!
와, 그러니까 이게 40밀까지 올리면 완벽하게 쌍엽 선수가 잡아낼 수도 있거든요.
삭제됐어요. 자, 그리고 와, 괴생명체.
자, 그런데 이 싸움 이겨야 됩니다. 판단이 좋아요, 쌍엽.
자, 이제 마지막 싸움입니다.
그리고 왜 1인지 아세요? 티모를 사서 돈으로 환산했어요. 원래 체력이 7이었었는데
아, 자, 왼쪽으로 돌렸어요, 쌍엽.
자, 안쪽에 용발도 하나 남아요. 오, 지금 들어올 수 있는 구간에 용발 넣어주는 판단까지 지보배 마지막까지 집중하고 있습니다.
네. 자, 누누 던졌고요.
자, 아직까지 자이라 버티고 있고 두 번째
보렐로 티모 버섯 잘 들어갔습니다.
자,
자, 카렌 삭제, 카렌
너구라.
DC 지옥!
삭제.
자, 킨드!
자, 카르마 정리 안 됐어요. 카르마 정리됐어요.
네. 자, 그런데 괴수가 붙어줬어요.
자, 괴수가! 아, 못 던졌어요!
못 던져. 한 번 더 던질 수 있나? 아하, 정리가 안 됩니다.
아, 발로 차!
네. 아, 결국 쌍엽 선수가 첫 번째 매치에서 오, 데이지, 데이지.
오, 데이지! 데이지와 괴생 1대1?
자, 피흡이 대종에서
갑자기?
아, 여기서 진짜 간발의 차였습니다.
아! 체력 보세요!
쌍엽 선수가 첫 번째 매치에서 승리를 차지합니다.
야, 마지막 그 대결에서는 신드라와 괴수의 대결이었습니다. 예, 괴수가 또 스킬 발동 중에는 신드라에게 던져지지 않는 그런 부분 때문에 만약에 던져졌다면 이건 패배할 수밖에 없었던 그 상황이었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ATS 심판 최종회차 결승전 두 번째 매치입니다.
네, 일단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하고 계신 게 있는데 레전드컵에 갈 수 있는, 그러니까 오늘 대회에서 1위부터 4위까지가 이제 시드 확정을 받는 거죠.
네. 그렇죠.
그리고 그 이후에 12명의 선수는 총 그 시드 포인트의 합계를 가지고 와서 레전드컵으로 향합니다.
네.
아, 하필이면
아, 이거
아하, 이거 트롤 전쟁 시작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매칭에 따라서 패배할 가능성도 좀 있습니다.
악동 스타트 팩이 나와서. 예.
네.
자, 지보배 오래 찍었어요.
지보의 오래 바로 만났습니다.
아! 아이고.
클레드가 진짜 든든하게 아이템 갖고 있어요.
게다가 쓰레쉬까지 있어서
오, 지보배.
오, 그래도 자, 블라디가 한 번 더 버티고.
아, 그런데 한번 떴죠?
어?
악동 나오고 있어요. 쓰레쉬가 중요합니다.
연운 컨트롤 준비 중.
네.
와, 이거 한 번만 더.
자, 피읍해주면서 연우 컨트롤, 연우 컨트롤,
자, 그리고 연운 넣으면서 이거는 진짜
자,
연우 컨트롤.
승부수예요, 승부수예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블라디가
아!
버텼어요.
자, 빅토르 보호막이 들어간다면
쓰레쉬, 쓰레쉬.
아!
아, 버텼어요.
자, 그리고 한 번 더 흡혈.
아, 연우 컨트롤로 오랩지가 지보배 상대로 승리를 거둡니다.
아! 이게 블라디죠.
니달리아 잘 어울리긴 합니다.
오, 울리르까지.
니달리 페어라면 돌려볼만한데요, 조금이나.
네.
자, 여기 고민 좀 해볼만해요.
눕혔고.
네.
예, 여기서 연승 중에 만약 니달리가 이성이 붙는다, 난리 나거든요.
그리고 리신까지.
오, 네. 아, 모데카이저. 아, 사코들이 많이 등장. 리신 붙었어요.
오우, 리신 일단.
내 주먹에
그 렐이
렐이 와, 렐 필요할 때는 안 나오고.
렐페요?
<laughs>
네. 오, 이걸로 척후 쪽으로 아예 기반을 가져가고 쓴다면 렐도 필요하긴 하지만 너무 무거워요.
네. 아, 네, 들고 갑니다.
와!
들고 가요.
<laughs> 묵직합니다 진짜. 이거 그대로 들고 가기 힘들 것 같은데요?
진짜 이게 3-2에서만 니달리 붙어준다면 뭔가 이거 지금 핑크빛 미래가 있거든요.
이게 렐 이성이 찍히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예, 지금 둘이 나온 것도 지금 대박인데,
설마
자, 그림자 아이템 넣어주면서
뒤집개를 쓸 수도 있지만 다음 무기고에서 또 나오는 걸 보고 선택을 하겠죠.
네. 자, 그래도 쓰레쉬가 한번 끌어줬는데 아, 벨코즈의 정리가 됩니다.
아, 또 작은 그 벨코즈긴 합니다만 지금은 바루스의 반각 때문에
그나마 모데카이저라도 붙어줬다면 아, 하지만 붙질 못했고요.
네, 너무 힘든 상황이죠.
자, 뚜두 선수와 만났습니다. 뚜두도 드레이븐 1성입니다. 아, 모데카이저 삭제됩니다. 두니준이 이 매치 8위. 자, 그리고 우쭐리 우중 선수와 봉달 선수의 맞대결인데요. 봉달 선수의 녹턴이 피업을 한 턴 더 버티게 됐는데 자이라의 덩쿨에 그리고 어디 쏘죠? 벨코즈. 자, 봉달 선수 체력 12.
네, 너무 약해요.
카타도 1성이고요.
이거는 이기는 게 기적이고, 아 그래도 아 사포니까
아, 외나무 다리에서 만났습니다. 사포!
떴어요.
뛰어버리고. 자, 그래도 뭐 드레이븐 이성이 아직 시킨 상황이 아니라서
아, 드레이븐이라도 정리가 되면 7대1 할 수 있거든요, 녹턴.
예. 자, 그런데 그림자 서풍이었기 때문에 자, 버틸 수만 있다면
네. 아, 데이지가 떠서 이거.
데이지 긁어줬는데 체력이
체력이
아, 폭파.
자, 와.
아, 봉달. 체력 9 빠졌습니다. 남은 체력 3.
이게 기대값이 없어요. 지금 하위권에 있는 선수들이 7레벨에서 다 바닥을 쳐가지고 뭐 8레벨 갈 수가 없거든요.
쌍년 만났거든요.
아, 문이 활짝 열렸어요.
자, 타릭의
자,
벨코즈!
예, 오, 버텼어요, 버텼어요.
벨코즈가
자, 빔 끝나면, 빔 끝나면. 아, 자, 그래서 스턴.
자, 이후에 타릭 스킬. 럭스의 평타. 오!
아우!
결국 암살자들을 좀 정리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뚜두 패배 봉달 7위 마무리.
이게 좀 어떻게 보면 좀 재밌는 게 쌍엽 선수가 그러니까 녹턴 이성을 찍고 나서 7레벨 구간에 계속 돈을 모으는 플레이가 아닌 계속 10골드를 유지한 상태에서 계속 바닥을 치고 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녹턴 삼성이 찍히는 그 타이밍이 늦어질 수밖에 없어요.
최고 티어들이 이 즐비한 ATS 무대에서
네.
자, 판테온 삼성까지 다운이.
판삼 다운이.
아, 드레이븐이 있는데 사지를 못해요. 아, 이 얼마나 슬픕니까?
아, 우쭐루중은 7레벨 지금 벨코즈 2성이 됐거든요.
오, 그래도 배치에서는 진짜 뚜두 선수가 완벽하게 카운팅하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떴어요.
아, 이거 하위권 싸움에서 다시 한번 한 명 보낼 수 있을지.
렐타릭이 버틸 수만 있다면 강해져서
근데
아, 레스키 못 썼어요.
돌아옵니다.
그림자 서풍이라 벨코즈 빔 한번 쏘면
자, 벨코즈의 빔 위치 헤카림을 두드렸고요.
오!
이거 타릭 버텨주나요, 타릭?
타릭이
아, 자이라! 뚜두 갑니다.
이성이었다면
아하, 뚜두 6위 마무리됩니다.
진짜 몇 원 부족해서 <laughs> 예, 정말 억울하겠습니다.
<laughs> 자, 우쭐리 우중과 만나요.
아, 데스매치예요.
네. 자, 아직 7렙이거든요. 자, 블루 넣어줬어요.
자, 5초 오!
블루 넣어!
잭스가 와
스킬 활용! 야, 여기서 블루를 넣어주면서 벨코즈를 잘라주는 선택.
아! 이러면 진짜 P100 우승을 노려볼 수 있게 됐죠.
변수가 없어요.
네.
18연승 중입니다. 다운이.
아니 진짜. <laughs>
아니, 좀 구원받은 자 타릭이 혼자 콘서트 하고 있어요. 야,
대단합니다. 원래 이때쯤이면 한 번쯤은 이 연승이 끊길 때가 지났거든요 이미.
그렇죠.
참 지법의 선수 대단합니다. 메인 딜러 없었어요.
네.
그냥 없었어요.
<laughs>
네, 없는데 지금 순방을 지금 확정 지었거든요.
그럼요. 자, 그리고 덧발 컨트롤.
그리고 라이즈 쇼하기 딱 좋은 위치죠.
아, 라이즈에게 덧발 넣어줬어요.
자, 두 발 넣어주면서 아, 뒤 다 멈추고 있어요.
멈춰 라이즈, 멈춰 라이즈.
예, 그림자 블루거든요.
네, 멈춰 라이즈.
자,
근데 던졌습니다.
와, 그래 던져버리면서 와, 그래
라이즈 삭제.
와,
쓰레쉬가.
자, 그리고 그 헤카림이 아직 건재합니다.
아니 헤카림에 일단 그림자 이온이 들어가 있거든요.
자, 타릭이 또 힐을 넣어주게 되고,
자, 쓰레쉬, 쓰레쉬, 쓰레쉬.
아, 쓰레쉬 정리됐어요.
오.
자, 근데 이성 타릭이 죽질 않습니다.
아,
결국 지보배 선수 4위 마무리. 이성배.
근데 이거 앞에서 버텨줘야 결국에는 네, 녹턴이 파고들면, 녹턴이 파고들면 아!
자, 던졌어요. 자, 녹턴이 케일 승천하기 전에 마무리됩니다.
쌍엽 2등인가요?
야, 이렇게 되면 18점을 가장 먼저 획득하는 쌍엽입니다.
자, 그리고 날아오면 리신으로 그냥, 아, 이거 어떡하죠?
<laughs> 네.
<laughs> 녹턴 입장에서.
바닥 치면서 바로 바닥 칩니다.
자, 카타.
아!
아,
자, 그런데 이거 잭스가 뛰어주면서 뒤쪽에서 좀
오, 그래도 다이애나.
자, 일단 녹턴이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환경이었고요.
아, 좀 빠졌어요. 그렇죠.
자, 피 체력 105승이 바로 앞에.
자, 잭스가 죽질 않아요.
다철갑이에요. 다철갑이라
네.
<laughs>
아니 죽질 않아요.
와, ATS 최초 체력 100우승 나오나요?
와!
다운이 선수 두 번째 매치 체력 100우승을 달성합니다.
역대급입니다.
꿈인가요? <laughs> 예.
아, 좀 꿈 같아요, 꿈.
참.
이게 사실 말이 안 되죠, 체력 100우승은. 지팡이가 3개, 곡궁이 3개, BF 대검이 3자루입니다.
곡궁베인에 4명이 몰렸었습니다. 확실히 처음에 가져갈 수 있는 그 기물들은 그러니까 아이템도 예, 좀 어울리면서 현역으로 쓸 수 있을 수도 있는, 예, 그러니까 이 좀 더 이 피관리 잘 되는 그런 예, 좀 확률 자체를 높이려고 노력을 하는 건데요.
엠돈 졌어요.
M도 졌어요?
네.
자, 근데 그림자 뒤집개로 지금 막
와, 봉달!
아니 저걸
달려가고 있어요.
너에게 낫기를!
봉달!
아! 표정이 살짝 안 좋아졌어요.
쌍엽 선수가 가져왔어요.
자, 쌍엽이 그러면 설마 다시 한번 야삼!
4-2의 야삼!
다운이 만나면 끝나요. 오, 두두.
공소광 봉달이 누구 만나나요? 뚜두 만났습니다. 뚜두도 강하거든요.
아, 그런데 철갑을 많이 눌렀어요.
철갑이 둘이에요.
철갑을 두른 듯.
삼철갑이에요.
이거는 정리가 안 되죠.
남산이의 소나무 만났습니다.
에, 이건 안 됩니다. 이거는 절대 못 뚫어요.
아, 봉달 4- 마무리됐습니다. 악의여단도 아, 성배.
네.
지보벨 선수의 화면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체력 10이고요.
오늘 망각들이 참 고통을 많이 받네요.
드레이븐이 없는데도 6망각으로 순방을 했었던 지보배거든요. 허풍 자이라 띄웠습니다.
아, 둘이 만났어요.
네.
자, 그래도 괴생 쪽인데 철갑을 딱 넣어줬고
예.
아, 자, 그런데 루난 데미지로 드레이븐이
3철갑이에요. 와! 드레이븐이 정리가!
자,
피업했어요. 피업했어요.
아!
여기서 버텨냅니다. 두니준이 아웃.
봉달까지 같이 갔습니다.
참 이런 상황 자체도 참 보기 힘든 그런 예, 좀 조건이긴 했었는데. 자, 니달리 삼성.
엠돈이 저지를 하느냐의 싸움이에요.
니달리 삼성입니다.
자, 이게 결국에는 뒤쪽으로 파고들어서 드레이븐을 정리하는 구도가 나오면 해볼 만한 싸움.
자, 이게 뭐야?
아!
니달리!
니달리를 들었어요.
자, 근데 체력이 많아서 그러니까 딜로스만 발생됐어요.
네.
아, 이거 회피하느냐?
정리가 안 됐어요. 자, 니달리, 니달리.
아, 멈췄어요.
아, 못 잡았어요.
와, 너무 세게 맞아요.
CC 지옥이었습니다.
쌍옆.
거기다 또 딩거의 딜도 무시할 수 없겠고요. 문제는 앞라인이 과연 버틸 수 있느냐거든요.
리신 파고드나요?
근데 판테온이 파고들었어요 일단.
네. 자, 렐 스킬 들어가면서
그다음
저 그리고 딩거도
자, 딩고 스킬 잘 들어가겠죠? 근데 방향이 좀 어색했어요.
오, 네. 이거 리신이 좀 많은 걸 방해하는데요?
자, 리신을 잡아주긴 했는데 양양식초 한번 다시 들어갈 수 있을지.
자, 데이지가 한 번 더 나와요.
마지막 충천.
데이지 한 번 더, 데이지 한 번 더!
네.
오!
띄워줬습니다만 이쪽도 소천상 빠지긴 했거든요. 아, 우쭐 유징 아웃입니다.
아!
엠돈 패배.
쌍옆은 이기고 있습니다.
네. 빛의 인도자 판테온. 첫 구형은 렐에게 들어갑니다.
여기도 진짜 이번 게임 안에서는 뒤집기가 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자, 여기도 <laughs> 중요하죠.
네.
서로 지금 쌍옆을 무조건 잡아내고 싶을 거예요.
자, 블루잭스입니다. 피바 용발.
이거 니달리의 위치가 너무 잘 빠져나가는데요.
아, 잭스 녹는데요. 잭스 사라졌어요.
자, 오킨드로 버티기.
네.
이거 회피 많이 떴어요. 회피 많이 떴어요.
아, 엠돈 여기서 마무리됩니다.
아하!
4위.
그리고 한 턴에 22 그냥 나갑니다.
그럼요. 자, 피바라기.
아, 이 싸움 여기서 경기 네 번째 매치로 갈 수도 있어요.
뚜두대 쌍옆. 자, 일단 피바라기를
자, 적 귀물이 둘 남으면 끝납니다.
아, 삭제되는데요.
아, 이거는
삭제돼요. 너무 세게 맞습니다. 아, 쌍옆 아웃입니다.
네, 끝났습니다.
오, 다운이 3위.
와,
뚜두 1위를 차지하면서 19점을 완성합니다. 야, 뚜두 선수가 뒤집기로 철갑을 둘이나 만들었었습니다. ATS 심판 최종 2차 결승전의 네 번째 매치입니다. 봉달 선수가 칼리스타 가져갔습니다. 네, 더군다나 곡궁이에요.
선포했습니다 이미. 예, 정말 예, 좀 어이가 없었을 거예요. 예,
아니, 누누가 나왔습니다.
예,
드디어 분수와 봉달이.
예. 와, 예,
누누만 나온 게 아니라 자이라도 출근했는데요.
그렇죠. 이 세트만 나오면 돼요 이제.
예. 그런데 이 친구들은 다 같이 나와야 되거든요. <laughs> 따로 따로 나오면 별로 의미는 없어요.
네네. 3-2라운드입니다. 뚜두와 만났어요.
뚜두 선수 이전 딱 타이밍에 신드라 이성에 애쉬 이성까지 찍고 왔거든요.
네.
바닥 쳤습니다.
자, CC에 약한 리븐인데 화살 방향이 처음엔 좋진 않았습니다. 루난 데미지로 애쉬를 정리.
그래도 신드라가 아직 남아있어서 바루스만 살아있다면?
자, 신드라가 던질 수 있는데, 와, 스턴!
아!
와,
만났어요.
네, 눈 마주쳤죠.
삼성 리븐은 느낌이 좀 다를 겁니다. 그림자 복원 니달리가 앞쪽으로 치고 들어갔는데요.
아, 이게 클레드도 템이 없고 그러니까 오히려 기대해야 되는 게 지금 그냥 케넨의 데블로거든요. 하하.
아,
뚜두 선수 <laughs> 구원받은 자로 도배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지보배 선수 카르마 이성을 만들었고요. 재조합기가 하나 <laughs> 남아있는 쌍엽 선수. 아니 갑자기 여기서 포네가.
<laughs> 이야. 근데 이거 한 번, 오, 안 기다리네요.
네. 우줄류중 카르마 이성 봉달 선수가 이번엔 벨코. 자이라 삼성 된 것 같은데요.
녹턴 삼성도 찍혔습니다.
녹턴도 삼성.
녹삼 43. 그리고 쌍엽 드레이브 이성.
자, 하위권의 유쾌한 반란이 시작될 수 있어요.
야, 요동칩니다.
여기 그리고 그림자 포네요.
우와.
봉달.
봉달 그림자 포온에
자, 보낼 것인가 갈 것인가.
뭐 아니면 도다.
네.
지금 타이밍에 두니준이 만나잖아요. 어? 맞았어요!
두니준이 녹삼.
예, 예.
아니, 봉달 갈 수도 있습니다, 한 방에.
자이라 그냥 찢어질 수 있는데요. 자이라
자이라 자이라 자이라 스킬.
와!
자이라 찢어졌어요.
찢어지면
그림자 소운이라서.
그런데 와서 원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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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턴 마무리됐어요.
자, 와! <laughs> 야, 이 턴이
괴생은 녹턴에 약하다 본인이 얘기했는데.
예,
자, 자이라의 위치를 확인하고 황급히 바꿔줬습니다. 자, 쌍년 만납니다. 엠돈.
오히려 쌍엽 선수가 조합이 좀 애매해졌죠.
네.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엄청 강하다라고 볼 수 없거든요.
자, 가엔 빠진 케넨인데 스킬 한 번밖에 쓰질 못했습니다.
아, 근데 클레드 정리됐어요. 그 워익이 또 악동 잡는 거의 뭐 해결사거든요.
아, 그렇죠.
아,
엠돈. 야, 진짜 치열합니다. 자, 악의 여단 시너지까지 받고 있어요.
일단 녹턴 위치 좋죠.
네.
그림자 소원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라이즈의 효과를 거의 뭐 무력화시킬 수 있는 상황이라.
그냥 찢어버리네요, 녹턴이.
네.
그렇죠. 그래도 라이즈를 데려온 비에고긴 합니다. 아, 네, 그림자 수훈이기 때문에 내성이 있고요. 그런데 라이즈 스킬.
어이구?
다, 벗겨졌어요. 아!
아!
준이 7위 마무리.
와, 이거 어찌 보면 아!
지보배까지 아웃.
18점을 달성했습니다.
네.
자, 그럼 뚜두 봉달!
괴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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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생. 자이라 스킬 버텼어요.
자, 봉달 만났어요. 사철감 넣었는데.
네.
자, 봉달에게는 그림자 포원에 때문에.
자.
리븐 돌아요, 돌아요, 돌아요.
네. 리븐 자이라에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그림자 소원이라.
네.
어?
스킬 한번. 체력 절반, 체력 절반.
스킬 도전!
자, 그리고 괴수가
자, 와서 루난으로.
철갑이라서! 철갑이라서!
아, 안 죽어요. 리븐이 버티고 있는데요.
자이라가 아니면 해결이 안 돼요!
리븐이 버텨요. 봉달, 봉달 아웃입니다.
아! 자, 그럼 다음 두 명의 선수는요. 우줄리 우승과 뚜두 어떻게 됐나요?
봉달 아웃.
아, 둘이 만났어요!
우쭐리우중 아웃 버텼습니다.
어우!
체력 1. 자, 결국 쌍엽과 다운이의 대결로 압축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마지막 반전을 노려야 됩니다. 리븐 삼성.
이게 우쭐리 우중이 못 잡아내면 이거는 네 번째에서 끝날 것 같은데요.
네. 아,
자, 또
아,
이거
리븐을 제거해야만
뚫려요.
리븐 아, 리븐 삭제가
하는데요.
그래도
되나요?
예, 킨드가!
버텨줬어요. 버텨줬어요.
자, 그리고
버텨줬어요.
한 번 더!
한 번 더.
근데 이거 다우니 선수에게는 아직 골드가 있어서 한 번 더 치고 올라올 수 있거든요.
네.
그러면 뚜두 살았나요?
아, 뚜두 아웃.
아! 아, 만난 것 같죠?
네.
변수 카드는 많아요.
자, 여기에서 끝나냐 아니면 버티느냐.
자, 네, 앞라인이
야!
렐을 띄웠어요?
떴어요. 앞라인이 떴어요.
그래도 빨리 내려오긴 해요. 빨리 내려오긴 해요.
자, 비에고가
양지목!
킨드가 지금은 탱킹 굉장히 많이 해줬고요.
네. 자, 그리고 쇼진 라이즈, 그 쇼진 라이즈거든요.
오! 자, 한 방, 두 방, 와!
자, 이거 이겨냈어요. 이겨냈어요.
자, 그런데 아직 정리가 됐어요.
근데 헤카림이
헤카림이!
자, 누가 먼저 그림자
그림자이온!
버텨요.
그림자이온!
이온으로!
헤카림
그림자이온!
자, 럭스가!
럭스 평타, 럭스 평타. 아, 우쭐리 우중 아웃. 이렇게 되면 대회는 이번 매치에서 마무리됩니다. 활용 충분히 해줄 수 있습니다. 자, 그냥 워모그였고요.
일단 서풍은 네.
자, 그리고 비에고가 활약할 수 있는 구도긴 해요.
그렇죠. 빼앗아 왔거든요. 오? 자, 리븐.
자, 렐에게 CC!
근데 리븐이 너무 건재해요. 리븐이 너무 건재하고 슈크림 스택이 많이 쌓였습니다.
네. 자, 아, 그런데 드레이븐 한 방.
와!
아하! 오, 체력
야!
자,
남았어요. 다우니 선수가 18점이었기 때문에 2위를 하게 되더라도 아마 준우승이 될 것 같은데요.
이번에도 리븐이 렐 쪽에 붙어서
자, 그렇죠.
드레이븐 딜 로스 좀 있고요.
싸움 구도가 좋지
자,
자, 렐의
않아요.
가렌.
보호막 좋아요.
아, 가렌 삭제.
아! 와! 그래도 가렌이!
비에고.
자, 루나니!
아, 여기 스턴 한 번 더. 와, 버텼어요.
와!
버텼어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크림 라운드예요.
이거 아이템 뭐 나오나요? 구원.
구원 좋죠.
자, 다운이는 뭐 나왔죠?
다운이 중요하죠.
태불망.
근데 이거 애초에 치감이 없었거든요. 우와!
다 붙었어요. 다 붙었습니다.
기사 쪽 다 붙었고
아, 점점 그 뚫어내는 그 난이도 자체가 높아만 집니다.
네.
아예 신비를 안 챙기고 있어요.
붙일 게 없습니다.
네.
아, <laughs> 잭스가 있군요.
아, 잭슨은 그냥 철갑이에요 지금은.
네.
상징입니다, 상징.
철갑의 상징 잭스.
네.
자, 또 렐이 또 보호막이나 스턴 잘 입히기 위해서 위치가 한정적이긴 합니다만 중요 탱커를 지금 띄울 생각도 있을 겁니다.
오, 오히려 지크 둘 받는 선택이 아니라 한.
예, 이거죠!
아, 다리우스 떴어요.
네.
자,
자, 다리 떴어요.
아, 이거 그라가스를 오히려 올리는 게 어땠을까?
오, 리븐 체력 바닥이에요.
자, 붙었어요, 붙었어요!
자, 소천사.
그런데 다리우스!
다리우스가, 자, 킨드가 버티고, 자,
네. 자, 양양의 식초.
야!
다리우스가 머리를 그냥, 자, 드레이븐, 와, 저 피로!
정수리 확인. 아, 하지만 메인 딜러들이 없어요. 쌍엽 선수가 ATS 최종 회차에서 우승을 차지합니다.
역대급입니다. 지금 이 결승전에서는요, 쌍엽 선수가 1위 한 번, 2위 한 번, 2위 한 번, 1위 한 번으로 4경기 만에 경기 끝내버렸어요.
와우.